오! 여러 반지 투어를 하러 다닐 때 정말 갖고 싶어 했던 조세핀 링입니다. 이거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하는 사람? 오, 아버지 역시 돈 쓴 사람. <laughs> 역시 기억하는 거.
당연하지. 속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아니야.
뭐?
오늘은 문화생활 데이입니다.
이런 멋진 공간으로 다니시.
립스틱을 안 가지고 와서 중학생 때 유일했던 일탈 중에 하나. 저희 결혼을 기념해서 아버지가 이 쇼메를 사주셨답니다. 저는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이거 언박싱을 이제 같이 해보겠다 이거지.
어머.
그 우리 유튜브 영상 있잖아. 우리가 찍었던 유튜브 영상 아빠한테 보여, 보여줬거든? 뭐가 예쁘냐고? 나도 심플한 걸 좋아하는데 반지는 아빠가 나보다 더 심플한 취향이더라.
자기 옷은 심플하게 안 입는 거야.
옷이랑 액세서리, 드레스 취향이 사람이 보니까 다 다를 수 있더라고.
액세서리 취향 그러니까 한 사람인데 옷 취향, 드레스 취향, 반지 취향이.
음, 그래, 그럴 수 있어.
내가 갖고 싶었던 반지 탑 쓰리 중에 속해 있었던 쇼메 오늘 같이 언박싱 해보는 시간 가져보려고 해요. 문화생활도 즐기고 엄마 반지도 한번 까보고. 따라다다따. 엄마 선물이니까 엄마가 열어보는 걸로 하자.
오.
오.
오호. 오.
오!
오,
어, 예뻐 예뻐
여기서 보니까
예뻐 예뻐.
예뻐.
어때 어때?
새삼스럽네. 어, 이쁘다.
어때?
와, 진짜 보석 상자처럼 나온다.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여러분, 이게 제가 그 여러 반지 투어를 하러 다닐 때 정말 갖고 싶어 했던 조세핀 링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가운데 물방울 모양의 다이아가 있고 양 옆으로 다이아가 이렇게 풀 세팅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예요. 딱 열면 샥 이렇게 나오고, 이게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거야.
음, 진짜.
이제 명품 브랜드마다 패키징이 다 다르잖아.
음,
근데 솔직히 피아제는 너무 다 좋은데 이 패키징이 아쉬웠어. 내가 피아제 했을 때 우리 때 우리는 그냥 이런 뭔가 이벤트성이나 그런 것들이 없이 그냥 되게 간단한 박스였거든?
음.
근데 얘는 버튼부터 장식이 주는 그런 이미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자, 엄마 얼른 껴보고 싶지?
음,
어, 손이
반짝반짝거려.
오,
음,
진짜 하얘 보인다.
이쁘다.
예쁘다.
이쁘다, 이뻐.
너무 예쁜데요, 어머니?
어때, 마음에 들어, 엄마?
음, 음, 너무, 너무 예뻐.
이뻐. 괜찮다. 응, 이쁘다.
어머니 지금 반짝반짝거려요. 엄청 반짝거려요.
엄청 반짝거려.
어, 그니까. 또 잘못하면 좀 질리는 스타일 그런 거면 잘 안 차일 거 아니야.
네, 디자인도
근데 이거는 계속 보면 행복할 것 같아.
이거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하는 사람? 네 명이서 이걸 사러 갔었는데, 오, 아버지 역시 돈 쓴 사람.
삼백육십오.
<laughs> 역시 기억한다고.
당연하지.
그, 그, 근접해서 삼백육십칠만 원이었습니다.
나는 아 육십이야. 나 삼백십육만 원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봐봐.
아이, 참. 속이 얼마나 쓰레기인지 기아가.
<laughs>
뭐?
아니야. 웅장이 하는 이야기를 진짜 짜고파 저러식인.
엄마가 찼을 때랑 내가 찼을 때 느낌이 어떤지.
확실히 링이 예쁘긴 하다.
그래?
손이 이쁘니까 더 이쁘다.
어, 난 조세핀 링.
손이 예쁩니다.
어, 진짜 이쁘다.
내 손에 있어도 너무너무 예쁜데 그래도 아빠가 준 거니까 이거 끼고 있기가 좀 그러네.
하나를 붙인 거랑 안 붙인 거랑은 느낌이 틀리지만 이거 하나만 해도 이뻐.
또 느낌이 달라.
그 애를 하나를 넣었을 때 그 모습도 완전히 틀려.
응.
그건 또.
사람 손을 되게 여리여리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
음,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하면서 살짝 사랑스러운 느낌이 딱 들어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반지 브랜드들이 있지만 쇼메 조세핀 링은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
음,
우리가 할 때도 뭐 주변에서 되게 이야기들이 갈려. 이 반지를 할 돈으로 뭐 금을 몇 돈을 더 하는 게 좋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십 대도 그런 사람들이 있고 어른들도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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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엄마가 보기에는 어때?
나는 아니야. 나는 그 금을 왜 모아? 그냥 덩어리로 만들지. 덩어리로 만들어서 보관하지.
아, 아 차라리 차라리 그럼
차라리 그냥 그냥 찍지도 말고 그냥 있잖아.
금은 투자를 할 거면 그냥 한돈 금괴.
나 한 돈으로 동글동글하게 그냥 콩만하게 모- 모아가지고 열 돈씩 한 이만큼 덩어리 만들어지거든?
아, 그러니까 제, 그 금을 재테크의 의미로 할 거면 <laughs> 그냥 덩어리로.
하려면 뭘 반지를 하냐고 덩어리로 하지. 그리고 세공비도 안 들어갈 텐데 팔아먹는 그런 게 아니야?
그치, 금괴를 하라. 네.
아, 그러니까 아, 금을 그, 그 얘기를 해.
어, 금이 금은 팔아먹어.
금은 파.
아니,
결론은 금은 팔아먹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것 같아.
아니 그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우리 반지 맞출 때도 이거 뭐냐 명품 브랜드는 사고 나면 팔 때 똥값 된다고.
어.
그러니까 내가 계속 팔 생각을 왜 하냐고 하는데 우리는 이거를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런 좋음, 우리 그때의 행복함을 담아서 그런 가치를 투자하는 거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이게 엄마를 나중에 보면 아, 엄마가 찼던 거, 그리고 우리 손녀가 차도 어 그냥 예쁜 거.
그래.
이해는 그럴 것 같아.
음.
혹시 쇼메 조세핀 링이 궁금하셨던 분은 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여기다가 그 협찬으로 아버지 이름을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훈훈하게 마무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여보 사랑해요.